프레디 외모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역대 공포영화 빌런 중 가장 개성이 부각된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은 칼날 장갑입니다. 본인이 직접 무기를 제조해서 사용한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장갑에 칼을 붙인 것이 뭐 대단하냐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실루엣의 효과는 그의 공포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칼날 장갑과 중절모의 언밸런스함이 더 강력하게 와닿습니다. 중절모와 칼날 장갑을 제거했습니다. 매우 평범한 실루엣으로 바뀐 것을 느끼실 겁니다. 칼도 쥐어줘 봤습니다만 역시나 프레디의 실루엣은 공포감을 느끼기에 최고의 캐릭터입니다. 다음은 얼굴입니다. 공포영화의 살인마들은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지요. 스크림의 고스트 페이스, 13일 밤의 금요일 속 제이슨 부이스의 하키 마스크, 할로윈의 마이크 마이어스 마스크 등 얼굴을 가리는 것이 일종의 국룰입니다. 하지만 프레디는 얼굴을 전부 드러냅니다. 잘생긴 얼굴도 아닙니다. 아주 흉측하게 생겼죠. 화상을 입은 설정이 스토리상 필요한 것도 있지만 그러기에 다른 공포물과는 차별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셔츠의 칼라 조합입니다. 최악의 칼라 조합으로 검색하면 인터넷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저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조합은 레드와 그린입니다. 감독인 웨스 크레이븐은 저 조합이야말로 가장 불협화음을 일으켜 의도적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익숙한 스웨터와 불안한 색의 조합은 잠재의식 속 위협과 기괴함을 자극하는 장치입니다. 보색이란 색채 이론에서 서로 마주보는 위치에 있는 색을 말합니다. 가장 강한 대비를 만들어내는 색상 조합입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색상환이라고 하는데 정반대 위치에 있는 두 색이 보색입니다. 여기서 블루의 보색은 그렇죠, 옐로우입니다. 그린의 보색은 레드입니다. 보색을 언급한 이유가 뭔지 궁금하실 겁니다. 보색은 예술작품에서 거의 금기시되는 색상 조합입니다. 게다가 적록색맹인 사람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이죠. 보색이자 시각적으로 가장 불편한 색상 조합 중 하나인 저 강렬한 레드와 그린을 굳이 선택한 이유는 그 불편함 자체를 통해 프레디의 괴이하고 불쾌한 인생을 더욱 강조하려는 웨스 크레이븐의 치밀한 전략이었습니다.